안녕하세요. 그늘정거장 지킴이 그늘작가입니다. 일 년 동안 유튜브로 인사를 못 드렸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말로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아 너무 기뻐요. 그동안 다양한 오프라인 행사를 참여하면서 그늘정거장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결산이라는 이름으로 그동안 있었던 오프라인 행사 이야기와 함께 그늘정거장에 대한 저만의 고민도 살짝 이야기해볼까 해요. 그러면 함께 같이 이야기해볼까요? 출발! 먼저 저희 캐릭터를 소개할게요. 달림이와 그늘이에요. 이 두 캐릭터는 달에서 착안되어서 만들었는데요. 달의 밝은 부분과 달의 어두운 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란볼이 특징인 아이들이에요. 저희 캐릭터들과 함께 진행한 페어들이에요. 작년 십이월부터 시작해볼게요. 작년 십이월에 참여한 부산 핸드메이드 페어 윈터예요. 이렇게 오픈된 곳에서 부스를 진행했습니다. 이 행사에서는 이십사 년 달력 전시도 함께 했는데요. 유월달을 제작했습니다. 발렌타인의 컨셉에 맞게 초콜릿이 가득하게 만들었어요. 이십사 년 첫 페어는 이월에 대구 일러스트 코리아에서 진행했습니다. 처음으로 간 타지라서 조금 서투르게 짐을 챙겨간 기억이 있어요. 해당 페어에는 일러스트 공모전이 있었는데요. 일러스트 전시를 일 차 당선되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전시에 가져간 작품은 감천문화마을에 있는 달림과 그늘이었습니다. 이 페어에서 처음으로 코너 부스를 받게 되었는데요. 코너 부스가 얼마나 장점이 있을까라고 고민이 되었는데 사방으로 여행자님들이 구경할 수 있는 폭이 넓어서 좋았어요. 대구를 다녀오고 나서 오월 서울 일러스트 코리아를 가게 됩니다. 차 없이 기차 타고 열심히 갔습니다. 해당 페어에서는 네컷 프레임에 당선이 돼서 저희 캐릭터들이 들어가 있는 네컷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되었어요. 서울에 처음 가보는 거라 택배를 붙이는 게 가장 어려웠는데요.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 두 번은 쉬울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서울 일러스트 코리아를 다녀오고 다음 주에 또분마켓이라는 부산에서 진행한 프리마켓에 참여했어요. 방문해주신 여행자님들이 대부분 학생분들이셔서 알록달록하고 귀여운 저희 캐릭터들을 너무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
이십사 년 칠월 해양 컨퍼런스 메이커 페어를 하게 되었는데요. 영도 해양박물관에서 진행했어요. 평소와 달리 해외분들과 가족 단위의 여행자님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 다음으로 저에게 의미가 깊은 팔월 북앤 컨텐츠 페어입니다. 북페어에 맞게 기록에 중점되어 있는 메모지들을 챙겨갔는데요. 저의 취향이 가득한 메모지들이어서 과연 여행자님들이 좋아할까 걱정을 많이 하면서 들고 갔는데요. 저의 걱정과 달리 긍정적인 피드백을 많이 주셔서 아, 이러한 것들을 만들면 여행자님들이 저희를 더 사랑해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 페어였어요. 오월달 서울 일러스트코리아 때부터 저희의 주력 제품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북앤 컨텐츠 페어를 통해서 방향성을 잡게 되었고 구월에 브랜드 및 스토어 리뉴얼을 하게 되었습니다. 통일감을 줄 수 있도록 상세 페이지도 여러 번 고쳐서 만들어 봤고요. 브랜드성이 돋보일 수 있는 제품을 조금 더 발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리뉴얼과 동시에 진행한 프리마켓은 영도 엠마켓이었어요. 이 프리마켓 날짜에 비가 와서 단 하루밖에 하지 못해 너무 아쉬웠는데요. 영도에 카페가 많이 있는 거리에서 진행했습니다. 커플분들과 버스킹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북앤 콘텐츠 페어에서 초대받아서 가게 된 대구 콘텐츠 페어 인디도서전에 참가했습니다. 이곳에서도 기록지들 관련된 부스로 꾸며봤는데요. 이날 신작 일기장 시리즈도 출시되었습니다. 여행자님들의 반응을 보고 이 기록지를 추가로 조금 더 많이 확장을 시켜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구 컨텐츠 페어를 통해서 이 기록지를 묶을 수 있는 커버를 만들어서 하나의 책을 만들 수 있도록 생각해봐야겠다 라고 결심하고 사이즈도 두 가지로 늘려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고 맞이한 불과 며칠 전 십일월 부산 일러스트 페어에 참가하게 됩니다. 이때는 부스를 꾸밀 때 조금 더 이 메모지가 돋보일 수 있도록 꾸며보았어요. 이전에 브랜드 및 스토어 리뉴얼을 하면서 느꼈던 우리의 브랜드를 조금 더 색깔을 가지고 가져갈 수 있었어요. 기록에 돋보이면서 문구 제품들이 추가로 더해진 느낌을 주기 위해 부스를 배치를 많이 고민을 하여 만들었어요. 다행히도 많은 여행자분들이 저희 부스에 인상 깊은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해주셨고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이야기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다가올 십이월에 브이엠페 윈터에 참가할 예정인데요. 이때 이십오 년 달력 전시도 예정되어 있으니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여행자님들과 함께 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있었던 페어들을 돌아보았는데요. 무언가 알차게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뿌듯한 것 같습니다. 브랜드 스토어 리뉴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 저의 이야기를 살짝 해볼까 합니다. 브랜드 런칭했었을 당시에는 캐릭터가 돋보이는 문구 제품을 제작하고 싶었어요. 흔히 스티커, 엽서, 마테 등 다꾸에 많이 사용하는 굿즈들을 많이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다른 작가님들이 엄청 많은 서엘코에 가니까 고민이 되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어떤 브랜드일까? 스티커, 엽서, 마테 굿즈들이 나하고 과연 잘 맞는 걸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쩌면 브랜드 런칭했을 때 했어야 하는 고민인데 이때 처음 하게 된 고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늘정거장의 색은 무엇인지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그 색을 찾아내기 위한 필수사항이 세 가지 있었어요. 캐릭터 또는 일러스트가 들어간다. 이 번 실용성이 있다. 삼 번 작가 취향이 반영된다. 사실 삼 번은 크게 상관이 없었는데요. 일 번, 이 번은 매우 큰 부분이었어요. 이걸 생각하고 나니까 기존에 있었던 것 중에 어떤 것이 있었을까? 라고 했을 때 기록용 떡매가 생각이 났습니다. 이 기록용 떡매, 이제 메인으로 가져가기 위해선 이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자주 쓰는 bullet journal에서 착안해온 메모지기도 해서 늘기록 떡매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이 늘은 그늘 작가 저 이름에 있는 늘을 또 다른 의미로는 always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늘 함께하는 이런 느낌이 들 수 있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무언가 기록할 때 착 붙어있는 느낌이지 않나요? 이 늘기록 떡매는 다이어리랑 책기록 이렇게 두 가지로 일단은 나눠져 있고요. 늘기록 떡매 네이밍은 시월 대구 컨텐츠 페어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 네이밍을 짓고 난 뒤로 기존에 있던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 그리고 조금 더 두꺼워진 용지, 커버 등으로 확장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좋은 기록을 할 수 있도록 아이디어 회의도 달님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늘정거장은 어떤 브랜드? 라고 했을 때 귀여운 캐릭터랑 함께하는 기록지 and 문구 브랜드 라고 정리를 했어요. 여기서 포인트는 기록지에서 나타납니다. 기록지 and 문구 브랜드라고 브랜드성을 정하고 나니까 그에 맞는 컨텐츠와 홍보지를 통해서 그늘정거장을 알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한 해 동안 저는 이렇게 브랜드에 대한 고민도 엄청 많이 하면서 지내온 것 같아요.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이야기를 하며 정리를 하니 뭔가 브랜드가 점점 형태가 갖춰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요 메인 로고를 보시면 바쁜 일상 속에 잠시 머무는 곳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여행자님의 일상에서 잠시나마 저희의 귀여움과 편리함을 통해서 기록에 조금 더 활기가 돋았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기록과 관련된 컨텐츠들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동안도 너무나 감사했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